부처란 어떤 존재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성불이라는 대승의 목표, 우리의 목표가 허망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처님의 자리, 부처님의 경지가 참된 생명의 자리이며 영원한 중생구제의 자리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강대학교 불교인문학부의 하영수입니다. 오늘은 법화칠유 중에서 마지막 비유인 훌륭한 의사의 비유, 양의유라고 하는데요. 이 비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유의 맥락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마지막 비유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16 여래 수량품에서 설해집니다. 자, 앞의 비유들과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앞의 비유들은 일불승의 의미에 대해서 밝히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 비유는요, 일불승의 결과에 대해서 말한다는 것이 중요한 점입니다. 자, 일불승의 결과, 즉 부처님에 대해 말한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품은 시작하기 전에 부처님이 이렇게 세 번을 말씀하십니다. 여래는 진실만을 말하니 여래를 믿고 신뢰하라. 이 말을 세 번 하시고서요, 대중들의 마음이 준비가 된 후에 이 법을 설하십니다. 이 품의 내용을 간략히 소개하면 이와 같습니다. 부처님은 아득히 먼 과거세에 이미 부처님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구원성불이라고도 합니다. 그렇게 먼 과거에 이미 부처님이 되셨고 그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중생을 교화해왔다. 그리고도 앞으로 무량한 수명이 남아있어 계속해서 중생을 교화할 것이다. 이것이 이 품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때때로 중생을 교화를 하면서 방편으로 열반을 보인다라는 내용이 설해집니다. 그리고서 훌륭한 의사의 비유, 양의 의유가 설해집니다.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주 훌륭한 의사가 있습니다. 훌륭하다는 건요, 의학적인 지식이 아주 풍부하고 실제 병을 고치는 의술이 뛰어나다, 이 두 가지를 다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이 훌륭한 의사에게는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또 부자 관계의 비유가 나오네요. 자, 그런데요, 이 의사가 타국에 출장을 갑니다. 그러는 사이에 아이들이 사고를 쳤습니다. 독약을 마셔버렸어요. 자, 그래서 엄청나게 극심한 고통에 시달립니다. 땅바닥에 대굴대굴 굴리면서 나 살려줘, 나 살려줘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중에 어떤 아이들은 정신을 그래도 놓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어떤 아이들은 완전히 정신줄을 놓고 말았습니다. 자, 아버지가 귀가해서 보니까 집이 난장판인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자, 아버지가 제일 잘하는 거 바로 약을 처방해 줍니다. 근데 이 약은 훌륭한 약입니다. 모양과 빛깔과 향과 맛이 모두 뛰어난 약을 처방해 줍니다. 자, 그런데요, 정신줄을 놓지 않은 아이는 이 약이 훌륭한 약, 즉 향도 좋고 모양도 좋고 먹으니까 참 좋다 그러면서 이 약을 받아 먹습니다. 그리고 병이 치유됩니다. 그런데요, 제정신을 잃은 아이, 완전 정신줄을 놓아버린 아이는 약을 거부합니다. 이런 경험 있으시죠? 몸이 아플 때 우리가 죽을 먹든지 하면 좀 건강해질 텐데요. 너무 아프면 죽 먹기도 싫죠. 그런 것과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아버지는 여기서 또 방편을 씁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늙고 노쇠하여 죽을 때가 멀지 않았다. 얘들아, 아프면 꼭 이 약을 먹어라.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정말 원하는 건 뭘까요? 아이들이 병이 낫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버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타국으로 떠납니다. 그리고서 집에 있는 아이들에게 자신이 죽었다는 소식을 알립니다. 물론 실제로 죽은 것은 아닙니다. 그와 같은 소식을 알렸습니다. 자, 그랬더니요, 그동안 약을 거부했던, 정신줄을 놓았던 아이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것에 깊은 슬픔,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없으니 어떻게 됩니까? 고아 신세가 되는 거죠. 외로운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그리워지는 거죠. 그리고 또 뭐가 찾아올까요? 후회입니다. 아이고, 살아있을 때 아버지 말 좀 잘 들을걸. 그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죠. 이제야 후회 막심한 거죠. 그러면서 그러한 큰 슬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거듭되면서 아이의 정신이 서서히 맑아집니다. 완전히 정신줄을 놓았다가 다시 정신을 차리게 되죠. 그리고 약을 바라봅니다. 이 약은 아버지가 아프면 꼭 이 약을 먹어라 라고 했던 그 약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 약을 바라보니 아버지가 이 약을 꼭 먹으라고 했지 라고 하면서 그 약을 마침내 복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쾌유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이 모든 사실을 접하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모두 병에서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서 집으로 돌아와서 아버지와 아이들은 기쁨의 재회를 합니다. 이 비유의 내용은 이렇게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병을 잘 치료하는 의사, 이것은 여러분 짐작이 가실 겁니다. 중생의 번뇌를 치유하는 데 뛰어나신 부처님을 말합니다. 중생의 번뇌를 치유하는 데 부처님처럼 뛰어난 분은 없으실 겁니다. 자, 아이들은 중생입니다. 약이라고 하는 건 그럼 뭘까요? 자, 병을 치료하는 약, 그것은 바로 번뇌를 치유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어떤 아이는 이 약을 받아먹고 어떤 아이는 받아먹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받아먹지 않는 아이들을 위하여 짐짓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이것은 부처님이 방편으로 열반에 든다는 것을 말합니다. 실제로는 돌아가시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는 건재한 모습으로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아이들과 만납니다. 이 아버지의 건재함은 부처님이 상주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비유를 요약해보고 그 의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유는 부처님의 진실을 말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처님은 어떤 분인가 라는 것이지요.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부처님이라는 것은 언제나 중생 곁에 머물러서 교화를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때때로 중생 교화의 일환으로 열반을 보이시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방편 열반, 상주교화, 이것을 부처님의 진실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은 왜 열반을 방편으로 보여주시는 걸까요? 경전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이 상주하여 아무 때나 보고 싶을 때 뵐 수 있다면 부처님 뵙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인연인지를 망각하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망각하기만 하면 괜찮을지도 모릅니다. 더 나아가서는 부처님이 항상 계시니까 아무 때나 내가 찾아가면 되니까, 그래서 문제 해결을 하면 되니까 게을러져요.
방자해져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세상의 즐거움에 조금씩 마음이 이끌리면서 수행도 점점 하지 않게 되는 거죠. 멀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가까이 계실 때는 소중함을 모르게 된다. 나태하고 게을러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품에서 말하는 부처님의 진실은 상주하여 교화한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열반조차도 방편으로 사용하여 중생을 교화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은 정말 무한한 자비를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래수량품, 또 이 뛰어난 의사의 비유는 부처님의 자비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처님의 자비, 또 대보살님들의 자비는 우리의 삶에서 또 우리의 수행에서 가피로 이어집니다. 자, 많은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 부처님의 자비에 감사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한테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성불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이 가르침을 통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불승이란 건 무엇이죠? 일체 중생을 부처님의 지혜, 즉 성불로 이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결과가 어떠한 것인가라는 것, 즉 부처란 어떤 존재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이 우리의 미래이죠. 우리는 두 가지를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첫째는 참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불이라는 대승의 목표, 우리의 목표가 허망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성불이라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3세에 걸쳐, 즉 과거세, 현재세, 미래세에 걸쳐 중생을 교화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비유는 일불승의 결과인 부처님의 자리, 부처님의 경지가 참된 생명의 자리이며 영원한 중생 구제의 자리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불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참된 생명과 영원한 중생 구제. 이것이 법화경에서 부처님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법화경은 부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상으로 법화경의 일곱 비유, 법화칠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그러셨다면 저에게도 큰 기쁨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